아테네의 마르스 언덕에서 바울이 선포한 말씀을 좀 더 살펴봅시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내가 지나다니며 너희가 섬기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새긴 글이 있는 제단을 발견하였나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경배하는 그분을 내가 너희에게 밝히 알려주리라. 세상과 그 안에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주심으로 손으로 만든 전들에 거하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인가를 필요로 하시는 것처럼 사람들의 손을 통해 경배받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분께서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숨과 모든 것을 주시기 때문이라. 또 그분께서 사람들의 모든 민족들을 한 피에서 만드사 온 지면에 거하게 하시고 미리 정하신 때와 그들을 위한 거주의 경계를 정하셨으니 아담이 첫 사람이었고 앞에서 언급했듯이 사람의 피는 어머니가 아니라 아버지로부터 아이에게 전달되기 때문에 모든 인류는 아담의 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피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진화론이 거짓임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증거입니다. 한 방울의 사람의 피와 한 방울의 짐승의 피를 현미경 밑에 나란히 놓은 생리학자는 즉각적으로 이 둘 사이에 커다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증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생리학자는 중국 사람의 피와 독일 사람의 피를 현미경 밑에 놓을 경우 결코 차이점을 말할 수 없습니다. 비록 흑인들에게서만 발견되고 다른 종족에게서는 발견되지 않은 혈액 결함이 하나 있기는 하지만 만일 그 결함이 특정한 흑인의 피에 있지 않다면 그의 피와 다른 종족의 피 사이에는 전혀 차이점이 없을 것입니다. 제가 말하는 그 결함은 겸상적혈구 빈혈증으로 알려진 결함입니다. 이것은 오직 흑인에게서만 발견되는 유전 결함이며 이 병에 걸리면 적혈구 모양이 결함을 가진 헤모글로빈 때문에 낫 모양으로 변합니다. 그러나 만일 겸상적혈구 빈혈증이 피에 있지 않다면 그 피는 다른 종족에 속한 모든 사람의 피와 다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모든 민족을 한 피로 만드셨습니다. 모든 인류는 공통적으로 한 아담의 피를 갖고 있습니다. 모든 인류는 백인이든 황인이든 흑인이든 혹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혹은 남성이든 여성이든 다 아담의 피를 받았습니다. 이런 이유로 성경은 전 인류를 죄와 사망에 빠지게 한 책임이 이브에게 있지 않고 아담에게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브가 우리에게 단 한 방울의 피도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녀의 죄는 우리에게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피는 아버지로부터 물려받기 때문에 아담의 죄는 분명히 우리에게 영향을 끼쳤습니다. 우리는 아담으로부터 더럽혀지고 죄를 범한 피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피로 만드셨고 그 피는 한 사람, 즉 아담으로부터 유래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였느니라. 바로 이 순간 당신의 혈관에는 아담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게도 또한 이 땅의 모든 인류에게도 이 일은 동일합니다. 기술적으로 볼 때 우리 혈관의 피는 약 육천 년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여전히 신선하고 생명이 넘치고 우리의 육체에 양분을 주며 우리가 계속 살아있게 할 수 있습니다. 첫 아담의 피를 육천 년 동안 이 땅에서 보존할 수 있던 분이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의 피를 하늘에서 지난 이천 년 동안 보존할 수 없으셨을까요? 딤과 맥아더와 또 그들의 의견에 동조하는 자들의 학식을 따르면 하나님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혈관에 아담의 피를 지니며 그것과 함께 사망 선고를 지닙니다. 우리의 피는 해로운 영향에 의해 오염되었으므로 그것은 우리에게 육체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영향을 끼쳤습니다. 우리가 이미 죽고 있는 육체를 갖고 태어난 것과 같이 우리는 이미 영적으로 죽은 상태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시려면 반드시 그분의 피에 죄가 없어야만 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그분의 피 역시 우리의 피와 똑같으며 깨끗하게 하는 능력을 갖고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모든 인류가 죄를 범하고 더럽혀지고 부패하기 쉬운 아담의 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죄 없고 더럽혀지지 않은 그리고 부패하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필요로 합니다. 이리하여 하나님은 자신의 무한한 지혜와 능력으로 예수님의 처녀 탄생을 이루셨습니다. 이미 앞장에서 처녀 탄생에 관해 논의했지만 이번 장에서 설명하려는 사실을 좀 더 쉽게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 여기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 했습니다. 그분은 아담의 아들이 되어, 되셔야만 했으나 죄 없는 피를 가진 죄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하셨습니다. 바로 이 이유 때문에 예수님은 본래 죄가 없는 아담의 육체에는 참여할 수 있었지만 죄가 가득한 아담의 피에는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시되 죄가 없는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뿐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인 아버지 없이 이 세상에 태어나야 하셨습니다. 그분은 마리아에게 자신의 인성을 받았지만 자신의 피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옛날에 에덴 동산에서 사람이 죄를 범하자마자 하나님께서는 뱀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와 여자 사이에 또 네 씨와 그녀의 씨 사이에 적개심을 두리니 그 씨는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물론 이 여자는 나사렛의 마리아입니다. 그녀의 후손은 예수님이십니다. 사탄의 후손은 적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곧장 처녀 탄생과 그녀의 씨를 보게 됩니다. 수태에 관하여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씨가 정액의 정자에 있음을 압니다. 영어의 정액이란 단어의 어근에 해당하는 라틴어가 씨를 의미하는 것은 참으로 흥미롭습니다. 이와 같은 것이 그리스어를 통해서도 그대로 발견됩니다. 그리스어 스페르마에서 영어의 정자, 간단히 sperm이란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리스어 스페르마는 씨를 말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의학용어 사전은 정자란 정액에서 발견되는 씨 혹은 남성의 생식세포이며 이것은 수태를 위해 여성의 난세포를 관통한다고 말하면서 제가 말한 것의 요점을 뒷받침합니다. 성경 역시 사람의 씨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이것을 지지합니다. 아론의 씨 레위기 이십일 장 이십일 절, 다윗의 씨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구 절, 야곱의 씨 시편 이십이 장 이십삼 절, 에브라임의 씨 예레미야서 칠 장 십오 절, 사독의 씨 에스겔서 사십삼 장 십구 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녀의 씨를 말씀하실 때 이것은 곧 그분께서 자신의 독생자의 몸을 만들기 위해 마리아에게 씨를 심으셨고 그래서 다른 남자가 그녀에게 손을 대지 못하게 했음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의 몸을 형성했던 씨는 사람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에게서 왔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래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인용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오 절. 그러므로 그분께서 세상에 들어오실 때에 이르시되 희생물과 헌물은 주께서 원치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나이다. 이와 같은 주제는 바울이 성령의 영감을 받아 다음과 같은 기록을 남김으로써 전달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그러나 충만한 때가 이르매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있게 하셨나니. 사람의 역사를 통해서 여자에게서 만들어진 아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아기를 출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남자와 여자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만유의 하나님께서는 친히 피의 계획을 고안해내시면서 버림받은 죄인들을 구속하시려고 임신에 관한 생리학상의 법칙을 무시하시고 자신의 아들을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그렇게 하실 것을 미리 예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대언자 이사야의 글을 통해 그것을 다시 예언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한 표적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보라, 처녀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것은 정말로 하나의 표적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대언자 예레미야의 글을 통해 그것을 다시 예언하셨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이십이 절. 오 너 타락한 딸아, 네가 어느 때까지 또 돌아다니느냐? 주가 새 일을 땅에 창조하였으니 한 여자가 한 남자를 둘러싸리라.
제 손에 들어있는 사전에 의하면 둘러싸다의 정의 중 하나가 가져온다, 낸다입니다. 이것은 정말로 새 일이었을 것입니다. 여자가 남자와 어떠한 관계도 갖지 않은 채 스스로 한 사람을 세상에 내놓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나사렛의 요셉에게 주의 천사를 통해 설명하셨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이러하니라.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였을 때 그들이 함께하기 전에 그녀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아이를 뵌 것이 드러나매 그때 그녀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므로 그녀를 공개적인 본보기로 삼기를 원치 아니하여 은밀히 그녀를 버리려고 마음먹었으나 그가 이 일들을 생각할 때에 보라, 주의 천사가 꿈에 그에게 나타나 이르되 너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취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녀 안에 수태된 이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녀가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들에서 구원할 것이기 때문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이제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주에 관하여 대언자를 통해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려 하심이라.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아이를 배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번역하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라. 이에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천사가 자기에게 지시한 대로 행하여 자기 아내를 취하고, 저는 앞에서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기의 정맥과 동맥을 흐르는 피는 어머니에게서 유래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정액으로부터 아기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이것은 과학적이고도 의학적인 사실입니다. 아버지로부터 전수된 피는 태아의 몸 안에서 발달 과정을 거칩니다. 제가 가진 의학사전은 그 일이 정자가 난자로 들어간 뒤에 생기며 태아는 피가 생기도록 발달하기 시작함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수정 후 불과 몇 시간 뒤에 피는 눈에 보이게 발달하여 매우 작은 붉은 선의 모습을 갖습니다. 어머니는 자기의 안전한 자궁 내에서 태아의 작은 신체를 형성하기 위하여 태아에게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그러나 단 한 방울의 피도 어머니로부터 아이에게 전해지지 않습니다.
어머니와 아기를 연결하는 태반, 즉 일시적인 조직 덩어리인 태반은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염분, 그리고 무기질 같이 녹기 쉬운 모든 영양분이 어머니로부터 아기에게 자유롭게 전달되고 태아의 몸에서 나오는 분비물은 어머니의 순환기로 다시 나오게 하는 역할을 하지만 결코 그 안에서 실제적으로 피가 교환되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태아 안에 존재하는 모든 피는 아버지로부터 왔으며 작은 태아의 몸 자체에서 발달합니다. 어머니는 전혀 피를 공급하지 않습니다. 처녀 탄생, 예수님의 계보. 보라, 처녀가 아이를 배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번역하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란 뜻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하신 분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거룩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완전 무결한 희생물이 필요하지만 창조 세상에는 그런 것이 없으므로 아들 하나님은 스스로를 비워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셨다. 그러나 남자와 여자의 결합에 의해서는 필연적으로 피를 타고 죄가 들어오기 때문에 예수님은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야만 했다. 그분은 아담의 자손이면서도 죄가 없는 사람이어야만 했기 때문이다. 피는 정자가 난자 속으로 들어가서 태아가 형성되기 시작한 후에 형성되며 산모의 자궁에서 자라나고 있는 태아에게는 모체로부터 단 한 방울의 피도 주어질 필요가 없다. 태아의 피는 정자가 난자 속으로 들어가서 태아가 형성, 형성된 이후에 형성된다. 산모는 자기 내, 자궁 내에서 자라나고 있는 태아가 몸을 제대로 형성할 수 있도록 영양분을 공급하지만 태아의 모든 피는 태아 자신에게서 생성된 것이다. 즉 수태될 때부터 태아의 출생 때까지 단 한 방울의 피도 산모로부터 태아에게 전달되지 않는다. 그러므로 성령님에 의해 수태된 예수님은 죄인인 마리아의 피를 단 한 방울도 받지 않았고 따라서 아담의 죄를 나누어 갖지 않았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의 피를 하나님의 피라고 부른다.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은 다윗의 아내 밧세바에게 태어난 솔로몬의 후손인 요셉을 양아버지로 둠으로써 왕가의 계보를 물려받았고 역시 밧세바에게서 태어난 나단의 후손인 마리아를 어머니를 둠으로써 법적인 계보를 물려받았다.
그러나 그분은 요한이 기록한 대로 영원 전부터 스스로 존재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핵심 교리 중 하나인 처녀 탄생의 신비이다. 이 부분에 관하여 전문가의 의견을 인용하겠습니다. 자브리스키의 조산술에 관한 간호사 핸드북 칠십오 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태아의 혈액이 순환하기 시작되면 그것은 산모의 혈액순환과는 분리되며 그것과는 전혀 다르게 된다. 같은 책 팔십이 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태아는 태반이라는 매개체를 통하여 산모의 피로부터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받는다. 이미 말한 대로 이런 상호 교환작용은 삼투 현상에 의해 이루어지며 두 혈액 사이의 직접적인 혼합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실제로 산모의 피는 태아에게로 직접 흘러 들어가지 않을 뿐만 아니라 태아의 피도 산모에게로 흘러 들어가지 않는다. 이제 윌리엄스의 조산술의 실행이란 책의 백십삼 쪽을 인용하면 다음과 같아. 융모돌기의 혈관 안에 있는 태아의 피는 융모 상피의 이중으로 된 세포층에 의해 산모의 피와 분리됨으로써 융모 사이의 공간에 있는 산모의 피와 한 번도 접촉할 수 없다. 다시 같은 책의 백삼십육 쪽을 인용하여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상적인 경우에는 태아의 피와 산모의 피가 서로 접촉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훌륭하게 자신의 독생자가 죄를 갖지 않도록 이 모든 일을 준비하셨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성모 마리아가 죄 없이 태어났다는 로마 카톨릭주의의 무염시태 교리는 거짓이므로 하나님은 마리아가 죄인이었음을 아셨고 실제로 누가복음 일 장 사십칠 절에는 그녀는 자신이 다른 사람들처럼 구원받을 필요가 있음을 인정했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자를 창조하시면서 이것을 확고히 결정해서 어머니가 단 한 방울의 피도 자기 아이에게 전해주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마리아는 자신의 자궁에 하느님의 아들을 품고 있는 동안 그분에게 자신의 더러운 피를 단 한 방울도 전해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어머니를 통해 사람이 되셨지만 죄로 더럽혀진 그녀의 피, 즉 사람의 피에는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그런즉 자녀들은 살과 피에 참여한 자들이므로 그분도 마찬가지로 같은 것의 일부를 취하셨으나 이것은 죽음을 통해 죽음의 권능을 가진 자 곧 마귀를 멸하시고 여기서 말하는 자녀들이란 사람의 자녀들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살과 피에 함께 참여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에 관한 한 그분께서는 오직 같은 것의 일부를 취하셨습니다. 그분은 살, 즉 육체에는 참여하셨으나 피에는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마리아로부터 육체를 받았지만 피는 모든 아기들처럼 자신의 아버지, 즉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혈관 속의 피는 하나님의 피였습니다. 성경은 그것이 하나님의 피였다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그러므로 너희 자신과 온 양떼에게 주의를 기울이라. 성령님께서 너희를 그들의 감독자로 삼으사 하나님의 교회 곧 그분께서 자신의 피로 사신 교회를 먹이게 하셨느니라. 여러분은 이 책의 앞에서 저의 친한 친구인 캘리포니아주 카노가파크에 있는 페이스 침례교회의 목사인 라스무센 박사가 쓴 추천의 글을 읽었을 것입니다. 라스무센 박사의 교회는 맥아더 목사의 교회에서 겨우 몇, 몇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있습니다. 라스무센 박사는 예수님의 피에 관하여 맥아더 목사와 개인적인 토론을 벌였던 것을 저에게 말해주었습니다. 그 토론에서 맥아더는 예수님의 피를 사람의 피라고 불렀습니다. 라스무센 박사는 즉시 그에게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맥아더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나온 피를 하나님의 피라고 해석하지 않는다고 말함으로써 그를 무시하였습니다. 저는 맥아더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의 피가 그리스도의 피지만 결국 사람의 피라고 말하려 했다고 가정해 봅니다. 그러나 어떻게 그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그러한 생각을 얻어낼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는 심지어 그 구절에서 언급조차 되지 않습니다. 피보다 앞서 나오는 말은 하나님입니다. 성경은 단호하게 신약교회를 사신 피를 하나님의 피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것은 성경의 나머지 부분과 생리학상의 과학적 사실들과 일치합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자신의 혈관 속에 사람의 피를 가졌다면 역시 죄인이었을 것입니다. 만일 그분이 죄인이었다면 그분 역시 버림받은 자로서 우리들과 같이 지옥으로 향했을 것입니다. 물론 어느 누구도 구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예수님의 혈관 속의 피는 하나님의 피였습니다. 그것은 죄가 없는 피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하게 죄 없는 삶을 사신 죄 없는 사람이십니다.